네, 안녕하세요. 어, 도키와 미국 주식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해볼 종목은 말이죠. 바로 엣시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에스앤피 오백에 이제, 어, 들어가게 되면서 꽤나 많은 관심을 갖게 된 종목 중에 한 개인데요. 그렇다면은 엣시에 대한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 엣시가 어떤 회사인지, 어떻게 돈을 버는 회사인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엣시의 비즈니스 모델을 말하자면요. 어, 약간 아마존이랑 닮은 부분이 많습니다. 어, 온라인에서 marketplace를 제공하고요. seller와 바이어가 있죠. 파는 사람이 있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파는 사람은 물건을 만들어서 엣시가 제공하는 그 marketplace에 올리고요. 사는 사람은 제품을 보고 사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아마존이랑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요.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제 통째로 그냥 어떤 물건이든 다량 생산되는 물건 이런 것들을 그냥 판다고 하면은 엣시는 주로 손으로 만들어지는 핸드메이드 제품, unique한 그런 제품들을 파는 그런 marketplace입니다. 그래서 뭔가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unique하고 handmade와 같은 그런 제품을 찾을 경우에는 주로 엣시를 즐겨 찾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에서 엣시는 어떻게 돈을 버느냐? 여기 보시면은 엣시의 commission fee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일단 listing fee가 영 점 이 달러로 어, 저렴해 보입니다. 그리고 transaction fee가 오 퍼센트고요. 아, payment processing이 삼 퍼센트 더하기 영 점 이오 달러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총 약 팔 퍼센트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말이죠. 이 엣시 쪽에 advertise를 올리면요. 어, 엣시 쪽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떼어간다는 그런 시스템도 들어가 있으니까요. 엣시는 그렇게 매출액을 올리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엣시가 갖고 있는 그런 income statement를 한번 봐볼게요. 엣시의 income statement를 봐보겠습니다. Revenue를 보시면 말이죠. 최근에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 일 이 분기 때 꽤 큰 revenue, 매출액을 달성을 했습니다. 사백이십팔 점 칠사 million 달러죠. 그전에는 이백이십팔 점 공육 million 달러였고요. 그 전전 분기 이천십구 년 사 분기 때는 이백칠십 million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에 엄청난 양의 매출액을 기록한 것은 어, 꽤나 괜찮은 것이라고 봅니다. 어, 그와 동시에 cost of the revenue도 상승을 했죠. cost of the revenue는 말 그대로 이 특정한 revenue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cost of the revenue라고 말합니다. 어, 최적화된 것은 이제 revenue가 많이 나오고 cost of the, cost of the revenue가 적어질수록 그거에 따르는 gross profit도 많아지겠죠. 어쨌건 cost of the revenue는 상승을 했지만 여기 보시면 gross profit 같은 경우도 크게 상승한 걸로 보아하니 어, 회사에서는 많은 수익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cost of the Gross profit 같은 경우는 삼백십칠 점 삼육 million 달러죠. 그래서 어, 삼백십칠 점 삼육 million 달러 같은 경우는 revenue 빼기 cost of the revenue를 하시면은 이렇게 gross profit이 나옵니다. Net income을 보시면요. 어, 이렇게 구십육 점 사이 million 달러로 net income이 급상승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거에 따라서 earning per basic share 또한 크게 올랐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아, income statement 같은 경우는 매우 훌륭하다, 성장성이 뛰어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매출액의 성장률 또한 볼 수 있는데요. Revenue growth죠. 이게 바로 이제 작년 동분기 때 비교했을 때 얼마나 많이 보여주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Revenue growth, 즉 매출액의 상승률만 보시면 작년 동분기 때 말이죠. 팔십팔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줍니다. 앞으로 이 상승률이 어, 계속 유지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팔십팔 퍼센트라는 성장률은 엄청난 것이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행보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balance sheet로 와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balance sheet 같은 경우는 엣시가 갖고 있는 그 cash, 현금과 현재 이제 liability distribution, 부채율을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말이죠. Cash 같은 경우는 이제 육백팔십이 점 팔칠 million 달러로 약 사십 퍼센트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네요. 이 정도면은 어, 전체 이렇게 asset distribution에서 사십 퍼센트나 많은 현금 보유량을 갖고 있다는 것은 꽤나 어, 괜찮아 보입니다. 게다가 current investment를 보시면은 삼백육십오 점 육육 million 달러, non-current investment를까지 하면은 칠십삼 점 일사 million 달러로 이것을 다 더하면 말이죠. 육백팔십이 더하기 칠십삼 더하기 삼백육십오 하면은 천백이십 million 달러가 되겠습니다. 어, 약 일 점 일 조 가량의 이제 cash를 보유하고 있다. 이것을 쓸 수 있다. 아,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에는 liability distribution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육 월 삼십 일 기준으로의 liability distribution을 보겠는데요. 어, 일단 non-current debt 같은 경우는 팔백오십이 점 사구 million 달러로 팔십 퍼센트가 non-current debt고요. Current debt는 팔 점 영칠 million 달러입니다. 이 두 개를 합치면은 약 팔백육십 million 달러 정도가 되겠네요. Balance sheet 상으로는 굉장히 건전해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cash와 non-current investment, current investment를 합치면은 약 일 점 일 조가 된, 일 점 일 조 원이 됐는데 어, 충분히 팔백육십 million 달러를 갚고도 남는 그런 액수거든요. 그러니까 아, balance sheet 상으로는 굉장히 건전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balance sheet과 그리고 income statement를 통해서 이제 엣시의 재무 상태를 전반적으로 이제 평가를 해보았는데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엣시에 투자하신다면은 그것에 대한 리스크를 하나 어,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그게 바로 어, 최근에 나타난 페이스북 샵입니다. 여태까지는 아마존이 있다고 해서 엣시가 그렇게 피해를 보는 일이 적었어요. 왜냐면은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제 어, mass production, 대중들을 상대로 많이 생산되는 것들을 판매를 했지만 엣시는 어, unique하고 사람들이 만든 그런 핸드메이드 제품들을 위주로 팔아가지고 어, niche market에 성공을 했거든요. 그치만 페이스북의 샵은 약간 다르게 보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말이죠. 일단 페이스북 샵이 더 엣시보다 싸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페이스북 샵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말이죠. 어, 오 퍼센트 갖고 가지 않습니다. 아, 이게 전부 다 transaction fee랑 어, 전부 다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오 퍼센트거든요. 근데 여기 엣시를 보시면요. 어, transaction fee 오 퍼센트에다가 payment processing까지 합치면은 팔 퍼센트 정도의 어, 비용을 내야 합니다. 거기다가 광고까지 낼 경우에는 소비자가 광고를 통해서 살 때는 이게 그 매출 십오 퍼센트를 엣시가 갖고 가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어, seller 입장에서는 그렇게 돈이 적게 남겠죠. 하지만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그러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오 퍼센트만 갖고 간다. 아, 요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 점을 미루어 봤을 때 엣시가 아, 페이스북보다 더 비싸고 게다가 페이스북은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페이스북 이런 데서 구독자를 많이 점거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엣시가 아니라 페이스북 샵스를 통해서 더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염려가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어, 오늘은 이렇게 최근에 에스앤피 오백 종목에 들어간 엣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물론 이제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갔으니까 아무래도 엣시가 어, 이렇게 이티에프나 이렇게 다양한 이티에프와 같은 다양한 종목 안에 엣시가 들어가가지고 더 많은 돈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와 동시에 리스크 또한 감안해서 투자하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아, 오늘 이렇게 엣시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다음에는 다른 종목으로 찾아뵐 테니까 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again.